오, 패티가 다 익었어요.
짜잔!
구독, 좋아요, 알림!
애니안이 좋아하는 맥도날드에 가서 깜짝 선물을 사볼까? 안녕하세요. 제 친구가 맥도날드를 진짜 좋아하는데 추천 메뉴 있나요?
요즘 핫한 맥도날드 블라인드백 어때요?
우와, 진짜요? 그럼 그걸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애니안, 맥도날드에서 핫한 블라인드백이래! 빨리 뜯어봐!
와, 여름이가 사온 맥도날드 블라인드백.
일반, rare, epic, legendary, 전설까지.
뭐가 들어있을까?
우와, 굉장히 빵빵한데?
우와, 뭐가 잔뜩 들어있잖아. 그러면 맨 처음부터, 우와, 꺼내자마자 바로 일반! 일반부터 열어보겠어.
까꿍. 짜잔.
과연 맥도날드 블라인드백의 일반은 짠! 어? 뭐야? 뭐야 이거? 햄버거 젤리 아니야?
짜잔.
고라파덕? 뭐야? 이상해 씨. 뭐야? 피카츄? 뭐야? 몬스터볼? 아, 뭐야? 파이리까지? 대박. 피카츄부터 먹어봐야지. 아니야, 고라파덕 빵부터 먹어보겠어. 생각보다 맛있네. 튀겨. 짜잔. 바로 레어. 레어에는 뭐가 들어있을 거야, 그럼? 레어. 뚜뚜두. 레어템 나와라! 하리보 젤리인데 소다 파티. 아, 뭐야, 음료수! 햄버거를 먹었으면 음료수를 마셔줘야 되는데 젤리구만. 짜란! 바로 콜라. 콜라 하나 먹어봐야겠다. 햄버거 젤리보다 맛있어. 초록색 소다. 사워! 맛있어. 우와, 합격. 바로 에픽이야. 딱 바로 에픽. 에픽이 뭐 나올까? 이 느낌 뭐지?
에픽!
과연 나와라, 얍! 오! 와, 역시 감자튀김! 햄버거 세트에는 역시 햄버거 먹어주고 음료수 마신 다음에 감자튀김을 딱 먹어야 되는데 폭신감티 마시멜로우? 와, 딸기향 시럽까지 대박! 그럼 한번 열어볼까? 감자튀김 맛이 나려나? 우와, 그 안에 진짜로 감티 마시멜로우? 마시멜로우인데 진짜 감자튀김 같이 생겼잖아. 일단 그냥 먹어보기. 뭐야! 마시멜로우 좋아하는 나는 너무 맛있어! 귀여운 토마토 케첩 그릇에다가 딸기 시럽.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 감튀를 딱 하나 딱 꺼내가지고 푹. 뭐야, 진짜 감튀야. 와, 대박. 달콤해. 완전 젤리, 마시멜로는 합격인데? 역시 에픽도 대성공! 너무 맛있다. 그러면 전설은 얼마나 좋은 거야? 레전더리! 전설만 남았어! 근데 전설은 좀 다른데? 전설 하나씩. 잠깐만, 이게 다 전설이야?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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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전설이 4개? 따라라. 그럼 이 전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 핑크 전설. 따라. 맥도날드!
주문받는 그 장난감인데? 자, 어서오세요. 맥도날드입니다. 음료수 하나요? 네, 알겠습니다. 음료수 하나. 자, 결제하겠습니다. 가격은 10만원. 띡. 아, 이렇게 포스 기계. 그러면 이번엔 두 번째 전설템은, 뭐야? 햄버거? 이게 뭐지? 먼저 이렇게 조립되어 있는 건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도장? 자, 여기 한번 푹! 도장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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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장이었다는? 그리고 다시 뚜껑을 닫아주고, 그리고 여기 맥도날드 햄버거 만드는 법, 케찹을 뿌려준 피클을 올려주고, 다음은 패티를 올려준 다음에 번을 덮어주면 맥도날드 햄버거 완성! 그리고 코울슬로까지. 자, 손님 주문하신 햄버거하고 코울슬로 나왔습니다. 빨간색 전설. 과연 빨간색 전설템은? 쓱? 오, 뭐야 이거? 우와, 음료수! 우와, 컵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준 다음에, 뭐야, 맥도날드 컵이야! 컵을 여기다가 넣어주고, 그리고 하나 더 이렇게 넣고, 하나 더 넣고, 그리고 음료수 컵이 이렇게 튀어나오네. 그리고 스티커는 짜잔, 여기다가 애플 주스, 쪽에는 오렌지 주스 100% 딱 해준 다음에, 네, 어서오세요 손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주스요? 애플 주스 하나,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 하나요? 띡. 알겠습니다. 띡. 그럼 주문해드릴게요. 네, 여기에서 컵을 하나 뽑고 애플 주스에 댄 다음에 쪼르르르르르 쪼르르르르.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도 주문 드릴게요. 쪼르르르르 쪼르르르르. 주문하신 오렌지 주스하고 100% 애플 주스 나왔습니다. 마지막 전설템! 따라란! 오! 뭐야, 이번에는 또 새로운 기계야. 우와! 패티를 만드는 그런 기계 같은데, 패티 고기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닫아주고, 오! 패티가 다 익었어요.
짜잔!
햄버거 드릴게요. 짜잔! 완성된 햄버거입니다. 햄버거와 음료수 세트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근데 좀만 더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뭔가 아쉽잖아. 그럼 나는 햄버거 먹으러 안녕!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